모든 일이 다 똑같이 디아코니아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나? 초대교회는 똑같다. 그래서 디아코니아는 뭐야? 이것도 디아코니아, 저것도 디아코니아. 말씀 전하는 것도 디아코니아. 그들이 모여서 친교하는 것도 디아코니아. 아멘? 그래서 말씀 사역과 과부들에게 뭘 나눠주는 거, 과부들에게 먹을 나눠주고 과부들에게 나눠주고 우리가 전도하고 모든 하는 일 있잖아요. 그것도 똑같이 뭐다? 디아코니아다. 아멘? 똑같이 중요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똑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똑같다는 것은 교회가 성장하려면 말씀만 있어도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전도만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물품만 나눠줘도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가 성장하려면 한 사람이 한 사람 말씀을 은혜롭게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누구? 목회자, 사역자들이 말씀을 은혜롭게 하는 분이 있어야 되고, 또 한 사람 몫은 어떤 몫이에요? 내가 말씀을 먹고 나눠주는 일, 아멘? 청소하는 일, 모든 친교 이런 것도 똑같이 해야, 잘 해야만이 뭐 한다고요? 교회가 부흥 성장한다. 아멘?
아멘.
예, 부흥 목사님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말씀은 필요 없고 또 가서 뭐 전하는 것만 하고 말씀은 안 하냐, 말씀 준비 안 하냐, 그래도 또 안 된다는 거예요. 치우치면 안 되고 똑같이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교역자나 목회자나 여러분 성도가 다 뭐야? 존중받고 서로 존중해야 돼. 아멘.
아멘.
똑같이 존중받고 존중해야 돼. 그래서 서로 높여주고, 그래서 높여주는 가운데 누가 와도 우리 교회 와도 높여줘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누가 손님이 오면요, 손님이 오면 여러분들 꽃이에요. 여러분들 꽃. 우리 교회 성도가 새로 온다든가, 아니면 목사님 섬, 저기 손님이 온다든가, 아니면 누구 손님이 온다든가, 누구든 상관이 없어. 뭐 진성이 친구가 온다든가, 집사님 친구가 온다, 누군가가 찾아오면은 따뜻하게 구십 도 인사해야 돼요. 이걸 무슨 인사라 그래? 폴더 인사. 또 무슨 인사를 해? 배꼽 인사. 하던 일을 멈추고, 하던 일을 멈추고 우리 교회에 누군가가 오면은 뭐 한다? 무슨 인사한다?
배꼽 인사.
배꼽 인사해야 돼요. 그게 겸손이야. 손님을 우리가 배꼽 인사로 맞이하는 것이 엄청난 겸손이에요. 왜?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시니까. 뭐가 계신다고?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 그 안에.
예수님 계신 분이 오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예. 그래서 늘 겸손하게. 집사님 한번 해봐. 손님 오셨습니다. 집사님, 우리 친구 목사님이에요. 인사해봐. 어떻게 인사하나 보려고. 여기 친구 목사님이에요. 인사 소개시키는 거예요. 집사님, 우리 친구 목사님이에요. 인사해보라고. 인사할 줄 모르네. 장로님, 우리 친구 목사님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렇게 하라고. 왜 가만히 앉았어?
한글을 잊어버렸어.
<laughs> 한글 몰라. 중국, 중국 사람이면. 박진서 지금 벅벅 쪄서 앉았어. 박진서, 이게 목사님 아는 분이야. 인사해봐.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깍듯이 하라고요. 아멘?
아멘.
이게 교회 부흥의 첫째. 이제 이제 깨달았어?
네.
아이고 참 큰일 났다. 아침 안 먹고 왔구만. <laughs> 아니 그 말을 하는데 그렇게 못하냐고.
먹었어요.
<laughs> 응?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예, 배꼽 인사 하라니까 배꼽 인사 쫙 이렇게 해서.
그걸 모르기 때문에.
배꼽 인사는 뭐냐면 안녕하십니까 이건 배꼽 인사가 아니야. 내가 안녕하십니까 둘 셋 다 올려야 돼. 뭐까지 간다? 하나 둘 셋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배꼽 인사야. 저 사람이 보거나 말거나 시작. 안녕하십니까 셋까지 시작. 안녕하십니까 둘 셋 하고 올리세요.
그러니까
예, 그러면은 와, 이 교회 성도 장로님, 장로님이세요. 장로님 엄청 겸손하네. 우리 집사님 엄청 겸손하네. 우리 성도님 엄청 겸손하네. 이렇게 되면 그럼 그 교회는 정말 좋은 교회네. 부흥돼 버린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똑같아요. 목사님도 우리 인사하고 여러분들도 인사하고. 여러분들이 손님 데리고 왔는데 내가 누구야 집사님? 뭐 저런 사람 데리고 왔어? 내가 그럴 것 같아? 아니야. 어서 오세요 집사님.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인사 꼭 하세요.
어.
아멘.
예, 그게 부흥하는 길이다. 자, 오 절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듣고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내게 있겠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내게 있던 안디옥 사람.
몇 명?
일곱 집사.
음.
일곱 명. 꼬였어, 꼬였지 다. 그 사람들 이름 부르려니까 우리는 그렇게 안 불러.
네.
우리는 순자야, 개똥아, 뭐 떡자야, 뭐 이렇게 다 부르는데 여기는 이상한 뭐 스데반, 스데반은 좀 좋네. 빌립도 좋고, 브로고로, 니, 니가노르.
스데반. 스데반은 이제 악성에서가 확 퍼지니까는 근데 이거 다른 거는 그냥 이게 식구가 잘
하도 많이 들어서. 예, 예. 예, 예, 디몬과 바네바와 이렇게 해서 일곱 명을, 이게 일곱 명 뽑은 거예요 지금.
아,
그죠?
예.
일곱 명, 일곱 명을 택하게 돼요. 이렇게. 누가? 열두 제자가. 뭘 맡기려고? 교회의 모든 사역을 맡기려고. 그 중에 스데반이 제일 먼저 나오잖아. 그죠? 스데반이. 왜? 다음 칠 장에, 내일 칠 장에는 이게 스데반이 나와요. 스데반이 나오는데 스데반이 제일 먼저 뭐 한 사람이야? 순교.
순교한 사람
순교한 사람이야. 제일 먼저 순교. 즉 중요한 사람. 중요한 사람 뭐야? 증인이라는 거야. 증인. 스데반이 증인이에요. 제일 먼저 저, 저 중요하기 때문에 제일 먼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증거가 있는 사람, 아까 얘기했잖아요. 증거가 있는 사람, 칭찬받는 사람, 칭찬받는 사람, 또 가장 먼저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누구냐고? 바로 스데반이에요. 스데반이 제일 먼저 나왔고 마지막에 나온 사람 누구예요?
아니요.
안디옥 교회야.
니골라.
<laughs> 오늘 왜 그래 또 진짜. 자, 안디옥 교회 누구라고? 니골라. 그래서 유대교에서 입교했던 이 사람이 니골라가 유대교에 입교한 거예요. 그래서 안디옥 사람 니골라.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계시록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누구 나와요? 니골라당이 나오잖아.
음.
그 니골라당 뭐 괴수가 니골라라고 하는데 그런 아무리 해도 그거는 어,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나와요. 추측은 너무 이렇게 추측하기에는 너무 무리한 것이다. 그래서 그 니골라가 아니다. 자, 니콜라스, 니골라 이게 그 당시에는 이름이 엄청 많았대요. 그 이름이. 그래서 니골라 그 이름 니골라 아니고, 자, 이 일꾼 중에 뽑은 한 사람이 뭐라고요? 니골라. 그리고 니골라당의 괴수, 그 사람들이 왜 내가 이 얘기를 해주냐면, 아니 뽑을 사람이 없어서 일꾼 어디다 니골라, 니골라당의 괴수를 뽑아요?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왜? 어디에? 계시록 이 장 십오 절에 가면 니골라당 괴수가 나오거든. 그래서 그 괴수가 아니에요. 예, 예, 그 괴수가 아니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 너무 무리한 추측을 하지 말라. 자, 니골라당 괴수가 아니고 이 말은 어, 뭐예요? 우리가 육 절, 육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안수하니라. 자, 사도들 앞에 세우니 이게 교회 안의 질서야. 자, 사도들 앞에 누굴 세웠어요? 일곱 명을 세운 거예요. 교회 안의 질서. 그래서 교회 안의 질서는 뽑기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교회 안에서는 뽑기를 해서 다 뽑는단 말이야. 그리고 온 교인이 뽑아. 뽑을 때 온 교인이 가서 뽑는 거예요. 다 뽑아가지고 보면 여기에 여기는 니골라 써놓고 여기는 스테반 써놓고 뭐 써놨는데 또 안 써놓은 거 있고 써놓은 거 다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모아가지고 많이 나온 사람이 뽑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뽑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투표에서 일곱 사람, 일곱 사람 뽑는데 이 일곱 사람이 지도자로 세우자 하고 뽑았어요. 그죠? 이 사람 일곱 사람 뭘로 세우자고? 지도자로 세우자 뽑았어요.
지도자
그런데 안수는 누가 해요?
사도.
목사님.
사, 목사님 사도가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위를 가진 권위자가, 즉 하나님의 권위를 가진 자가 누구예요? 목사님이야. 그 사도가, 사도가 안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교회의 지도자는 안수해서 세우는 거예요. 아멘? 안수해서 세우는데, 자, 이렇게 서로 간에 서로 거부감이 없도록 교회 안에 질서를 세워가면 너무나도 든든한 교회, 큰 교회가 되는데, 권세로 사도들이 세워지는데, 그렇지 않으면 맨날 회의를 통해서 뽑아. 뭘 해서 뽑아. 그래서 회의를 많이 하면 할수록 교회, 그 교회는 어떻게 된다? 그냥 회의를 많이 통해서 사람 교회가 돼버려. 그래서 회의를 많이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매달 회의 안 하잖아. 격주로 하잖아. 격달로. 격달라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래서 회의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그냥 뽑기로. 우리도 뽑기 할까? 이렇게 해서 안건 나오면은 안건 몇 몇 써가지고 딱 해가지고 뽑아. 그래서 안건 많이 나온 걸로 채택. 이런 식으로. 전에는 그렇게 했어요, 다요. 자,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 질서를 세워가면 너무나도 든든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 잘 맞으면 든든한 교회가 되지만 교회 안이 떠들썩하면 아름다운 교회, 큰 교회가 될 수가 없어요. 자랑 교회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꾼들을, 일꾼들을 하나님의 교회 일꾼들을 왜 사람이 세우냐? 교회 안에 민주주의가 어디 있냐? 왜 지명해서 세우냐? 그래서 교회에서는 너 집사해, 너 권사해, 너 장로해 지명하면 안 된다는 거야. 지명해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지명하고 발표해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투표해서 뽑아서 뽑아서 안수를 해서 세운다. 그래서 그냥 다 세우면 되지 왜 또 안수까지 하냐? 안수 자체를 부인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부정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안수를 하지 않고 어? 사도들이 목회자를 어, 목회자들이 안수하지 않고 최종적으로 세우지 않는 것은 교회의 하나님의 질서에 어긋난다. 아멘?
아멘.
그래서 교회에서 안수, 목사도 안수받고 또 장로도 뭐예요? 안수받고. 왜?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뜻으로 안수하는 거기 때문에. 뭘로 한다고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세운다고요? 일곱 명의 이런 새로운 지도자가 이제 생겨요. 생기는데 제가 소위 이 어, 편하게 하기 위해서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일곱 집사를 세운 게, 여기는 집사라고 일곱 집사라고 하잖아요. 일곱 집사가 아니에요. 여기서 세운 사람들은 집사라고 부르면 틀린 거예요. 지도자로 세운 거예요. 뭐라고 세워서? 일꾼을 세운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지도자라고 하는데 이 말은 정확하지 않은 말이고, 일곱 지도자를 뽑은 것이고 일곱 일꾼, 일꾼을 뽑은 것이고, 왜냐하면 본문에 뭐라고 나오냐면 집사라는 이름이 없거든. 그죠? 집사라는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나온 일곱 명은 오늘날로 바꾸면 어, 장로님 또는 안수집사 또 뭐 권사 또 뭐 집사도 될 수 있어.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처럼 사역자가 될 수도 있고, 또 목회자. 왜냐면 그 담임 목사 밑에 또 목사, 목회자들 있잖아요. 전도사들, 이런 사역자들, 부교역자들 이렇게도 될 수가 있어요. 지도자를 일곱 명 뽑았다는 것은 그 교회 지도자를 뽑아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사도행전은 바꿔서 말하면 일꾼행전. 시작! 일꾼행전이에요. 내가 사도행전이면서 일꾼들을 세우는 어, 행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일곱 명의 지도자가 세워지냐면 어, 제자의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교회가 일곱 명 세웠잖아요. 일 절에 보니까 뭐야? 제자의 수를 세웠는데 칠 절에 가보니까 뭐 했어? 폭발적으로 세워졌잖아. 심히 많아졌더라. 일곱 명만 세워도 심히 많아지는 교회가 된다는 거죠. 우리는 교회에서 일꾼을 뽑을 때 지도자의 역할을 하는데 뭘 강조하는 거야. 여기서 일꾼을 강조하고 지도자 역할을 강조하는 거. 왜? 나는 은혜만 받으면 되지, 말씀만 보면 되지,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는 은혜도 받고 뭐 해야 된다? 말씀도 받아야 하고 그 다음에 일꾼도 세워져야 한다. 아멘? 예, 내일 일꾼 세울게요.
아멘.
아멘. 오늘 여기까지 되고 내일 그 세우겠습니다. 기도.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귀로, 우리의 혀로, 또한 우리의 발로 하나님 앞에 증인된 삶을 살겠다고 고백하는 머리 머리 위에 우리 사랑의 교회와 지역과 민족과 세계 선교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